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금형에서 쇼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쇼트는 금형을 1회 찍는 것을 말합니다. 쇼트 수는 금형의 수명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금형의 쇼트 수에 미치는 요인은 금형 종류와 재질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cavity나 코어 재질로 사용되는 야크 80이나 SKD61은 보통 생산 수량이 10만에서 20만도 가능합니다. 금형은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사출금형, 알루미늄 같은 금속을 생산하는 다이캐스팅 다양한데요. 각 종류마다 사용하는 금형 재질도 다르고 생산 온도, 압력 등의 조건이 다 다릅니다. 금형을 사용함에 따라 금형 수명이 단축이 되는데요. 생산을 하면서 중간에 수리를 하게 됩니다. 핀이 부러질 수도 있고 강한 압에 의해서 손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품의 구조가 복잡하고 생산이 까다로운 제품은 작업 조건, 작업자의 실수 등에 의해서 금형이 손상이 올 가능성이 높아 수명이 단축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신나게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이었습니다.